나도 방금 판 케일처럼 피피칼날에 어? 그렇게 가면은 이기겠지? 구인수 다음에 템트리 뭐더라 걔? 아, 못 봤어. 조냐도 갔네? 어, 무대도 갔네? 어, 템트리가 이상한데? <laughs> 저거 보고 따라해도 되는 거 맞냐? 저거 보고 따라해도 되는 거 맞을까? 케일 카운터 뭐지? 티모 밴할까? 카밀 밴할까? 일단은 카밀을 밴할게요. 아, 케일 말고 카밀. 좋아, 피피칼날, 구인수, 무한의 대검 <laughs> 이렇게 사보겠습니다. 될진 모르겠지만. 오, 케일 삼 tier로 올랐어. 어제 오 tier였는데. 케일. 어, 나서스다. 어떡하지? 안돼, 콩서스는 최강인데. 콩서스 오케이 이겨. 일단 좀 깐지나는 스킨을 쓸 필요가 있어. 좋아, 나서스 내가 혼내주지. 아닌데, 근데 콩서스는 지금 최강인데 콩서스 오케이 이기지. W 선마 힐케일하면 이긴다고? <laughs> 콩서스 대 W 선마 힐케일. 완전 창과 방패 대결 아니냐? 한쪽은 딜교만 하고 한쪽은 힐만 하고. 케일 할 거야. 오, 좋아. 좀 깐지나는 스킨을 쓰니까 좀 할 맛이 나는데? 어, 잠깐만, 불치잖아. 인베 가야지. <laughs> 인베 가자. 어, 여기서 끄는 거는 좀 아, 아닌 것 같은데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슬펐 고양이 이어서 봐준다. 어, 날개 약간 그거 닮았다. 메르시 날개 같은데?
나무 위에 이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박나대의 피지컬님 감사합니다.
딸피까지 두드려 맞다. 의미 없는 궁, 회색 화면.
퍼스트 블러드.
아니, 저걸, 저걸 읽다가 죽었어. 뭐지? 아니, 여기에 이렇게 세 명이 있는 게 말이 되냐? 아니, 미포가 왜 여기 있냐고. <laughs> 말이 되냐? 아니, 미포가 여기 있는 게 말이 되나? 좋아, 일단은 도착했어. 따! 따! 아, 맞다. 나 근접챔이구나. 근데 한 대 때려볼까? 한 대. 아, 콩콩이. 아, 일 레벨 Q를 찍다니. 그거는 콩서스가 아니다. 일 렙부터 이를 찍어야 진정한 콩서스인 법. 이제 콩콩이 쓰겠지? 오, 뭐야. 콩콩이를 안 배운다고? 이런 신박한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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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맞다. 너 W 공속 감소지? 미안하다. 제, 죄송해요. 까불었어요. 까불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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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, 죄송, 죄송. 슝, 뻥이지롱. 헤헤헤헤. 왜 이를 안 쓰지, 근데? 심지어 첫템도 도란방패를 사왔네? 친구는 그냥 내 생각에는 나서스를 해보고 싶어서 오피지지에 검색을 해봤는데 룬이 콩콩이가 대세인 거야. 그래서 그냥 콩콩이를 들고 온 것 같아. 어때요, 저의 논리? 그럴 것 같지 않나요? 어제 케일 검색해보고 기발에다가 <laughs> 내셔 이빨 선템 올린 저처럼 그런 게 아닐까요? 아, 이거 E에 mana가 없으니까 좀 편하긴 하다.
너 이리 나와.
죄송. 어, 잠깐만.
아. 오, 잡나? 와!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잡았으면 됐어. 됐으면 돼, 이제. 어, 나 왜 이드 쓰지? 아, 맞다. 아까 인베에서 죽었구나. 아, 근데 그거는 인베라고 할 수도 없어. 아, 맞다. 나 원거리지, 이제. 이렇게 자아 정체성이 쉽게 쉽게 바뀌는 <laughs> 챔프가 있을까? 얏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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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리아 온다고? 지금 못, 못 잡을걸? 이거 더블유 빠졌다. 이제 잡을 수 있어. 근데 나 그게 없는데? 오, 잡겠다. 궁 없냐? 오, 잡겠다. 야, 무빙을 이렇게 치면은, 아우, 너무 좋아. 좋아. 하하하하. 공서스가 아니면 내가 무서워할 이유가 없지. 쇽, 쇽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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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나서스라 그런가? 너무 쉬운데? 슝. 어, 너무 쉬운데? 너무 쉬운데? 한 대 더. 한 대 더. 와, 이건, 이거는 좀 비겁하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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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강해. <laughs> 나 세다. 오, 딜교 매우 괜찮. 어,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 어, 찰져. 어, 때릴 맛 난다. 어, 재밌다. top 할 맛 나는데? 이게 top이지. 어, <laughs> 아, 오케이, 나이스. 친구, 나의 딜을 예상하지 못했구만. 아, 빨리 십일 레벨 찍고 싶다. 아, 아, 빨리 십일 레벨 찍고 싶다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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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이거, 이거 모았다. 내가 생각했을 때는, 어, 뭐가 온 것 같은데? 아닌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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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싸우는 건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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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친구. 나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? 그렇다면 경기도 오산이야. 어? 이거, 이건, 이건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? 못 이길라나? 아, 따, 따, 허, 타, 쉴드, 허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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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쓸 줄 알았어. 일로 와봐. 따, 따. 아이씨, 아이씨. 뺄라나? 괜찮아. 이거 힐 쓰고 가면서 Q를 이쪽으로 써주면 안 맞네요. 이번엔 봐준다 내가. <laughs> 아이, 킬 딸 수 있었는데. 이번엔 내가 봐준다. 딸 수 있는데 일부러 안 딴 거예요. 오, 나 십일 레벨이야. 우와, 개멋있다. 오, 오, 우와, 우와, 오, 멋있어졌어. 우와, 개멋있다. 야, 나 봐봐. 나 좀 봐줘, <laughs> 나서스. 나 짱 세, 지금. 짱 멋있어, 그리고. 이거 한 개 뜯어갈게. 뜯어갈게. 불만 없지? 불만 있다고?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<laughs> 괜찮아, 쉴드 있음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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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거의 그냥 지휘자인데 지금. 오우, 로우, E, 어, W, 흉. 아, 까비. 하하하하하. 그렇지만 나는 피흡도 있고 오버 피흡도 있지롱. 하하하하하하하하. 재밌다. 나 더 민다. <laughs> 나 더 민다. 불만 없지? 불만 있어? 불만 있으면 덤벼. <laughs> 껄껄껄껄껄. 어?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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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텔 썼음. 지금 텔 쓴 거 아무도 모름. <laughs> 얘네 팀도 모름. 어이구. 어이구. 얍. 얍. 꿍꿍꿍꿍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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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냐? 잠깐만. 잠깐만 잠깐만. 어, 나는 일 대일이나 해야겠다. 에이, 뭐 로밍을 가. 어, 사사용 됐네. 음.
무엇인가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.
많잖아. 와! 와! 이거는 너무, 아, 화난다. 르블랑 미포 여기 있어. 좋아. 좋아. 나 이거 밀기만 하면 돼. 나서스는 지금 내 상대 안 되거든요. 핫. 핫. 오? 싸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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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냐고. 좋아. 싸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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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지금 딜 나쁘지 않아요. 오케이, 밀자. 밀자, 밀자. 어, 케일 재밌다. 약간 옛날에 그 케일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아. 됐어. 아. 아! 아, 에코 삼 타 딜은 너무 세다. 괜찮아, 이제 구인수가 나왔어. 오, 나 십육 레벨이야. 라라라란. 우와, 개멋있어. 야, 나 와드 아직도 노랑 와드야. 먹는다. 어떡하냐? 어떡함, 오캄, 오캄, 오캄. 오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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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캄. 사라졌어. 오캄, 오캄, 오캄. 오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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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캄. 아, 릴리아 뭐해? 릴리아 뭐해? 우리 팀 뭐해? 우리 팀 뭐해? 아무도 안 도와줘. 아씨, 혼자서 어그로만 끌었네. 릴리아 뭐 할 것처럼 뒤에 서 있더니. 오. 아, 끌어버리는 바람에 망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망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요로로로롱. 요로로로로롱. 요로로로로롱. 후하, 후, 하, 후, 하, 후. 이제 빼야지. 후. 어, 나 뺄 수 있나? 뺄래. 어, 나 죽겠다. 아니, 불치야, 거기 서 있으면 용 어그로가 안 땡겨지는, 엥? 뭐야?
음,
아이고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용 십 초. 에코 있는데. 강타 있다, 너. 아, 얘 너는 왜 죽을라 그러냐. 이거 그냥 주는 건데, 이러면은? 릴리아가 뭔가 이상하게 하는데? 뭔가 안 하는데?
파괴되었습니다.
아, 망했다. 이거 에코 저거 왔네. 나서스 왔네. 아이, 졌다, 야. <laughs> 소렌 져. <laughs> 졌다. 아, 왜 자꾸 이상하게 따로 댕기다 지네? 얘는 왜 여기 있냐? 와, 이걸 지네. 그러니까 한타 하는 꼴을 못 봐, 우리 팀. 한타를 한 번도 안 해. 잉, 아쉽네요. 막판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근데, 아, 진 게 너무 아깝다. 음.